아, 졌다. 완패다 완패. 차이가 너무 크네. 이렇게 압도적으로 발릴 수가 있나? 체스 따위 접어버릴 거야! 안녕하세요, 체스막타입니다. U2000 체스 토너먼트 1라운드에서 완전 두드려 맞고 떡실신했습니다. 상대는 U1600 우승자 시지프 마이스님. 이어 제가 전 영상에서 리뷰한 분과 붙게 될진 몰랐습니다. 일단 전 자신 있었어요. 상대분이 1700을 넘으셨지만 보름 전만 해도 1500이셨고요. 와우, 2주 만에 rating 200 상승? 리얼? 저도 지금은 rating이 떡나겠지만 거의 1700에 가까웠던지라 충분히 승산이 가능했다 생각해요. 첫 게임입니다. 시간은 15분에 10초 rapid. 제가 흑입니다. 시지프님이 백이에요. 시실리안 나이도프 들어갔고 그런데 9수까지 이론 라인에 들어갑니다. 와, 이분 장난 아니네. 여길 이론수까지 딱딱딱 두시네. 그런데 여기서 G폰을 올리는구나. 그럼 castling은 어떻게 되는 거야? G폰 올리고 템포 버는 것이 좋았다네요. 뭐 그렇다 칩시다. 쭉쭉쭉쭉 넘길게요. 지금 쭉쭉 넘겨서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전 한 수 한 수 정말 많이 고민했어요. 여기서 제가 왜 나이트 버리고 폰을 잡았냐면 머릿속에 생각이 꽉 차 있었어요. 어떻게든 기회를 만들어서 공격을 해야 하는데 상대가 너무 견고해서 틈이 안 보였고요. 그리고 킹사이드에 대한 압박 때문에 생각이 꽉 차서 여기서 나이트를 흘렸죠. 나이트 빼앗기고 전의 상실. 그 다음부턴 정신이 멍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서 체크메이트. <clears throat> 완전 당했다. 퍼포먼스 rating 2250, 저는 1700. 그리고 리체스로 보면 CP 손실 18? 와, CP 손실 18이면 정말 만만한 상대가 아니었죠. 기회 한번 노려보지 못하고 쉽게 끝이 나서 너무 화가 났어요. 상대에게 화가 난 게 아니라 나 자신에게? 저에게 화가 났어요. 너무 화가 나서 바로 다음 게임 쉴 틈 없이 이어갔고요. 두 번째 게임은 진짜 눈에 불을 켜고 달렸습니다. 온정신 빡겜 모드. 진짜 무서운 표정으로 마우스 뽀가질 듯 움켜잡고 모니터를 노려봤죠. 오프닝은 그룬필드? 오케이, 좋아. 많이 해봤어. 자신 있었어요. 그런데 틈이 하나도 없었어. 상대에게 공격할 길이 하나도 안 보였어요. 오히려 제가 밀려서 폰 하나 따이죠? 그리고 또 폰 하나. 그리고 기물 날리고 완전 망했죠. 지금 막 넘겨서 대충대충 보이는데 사실 전 이 한 수 한 수, 이 악물고 눈물 뿌리며 뒀다고요. 너무 답답한 게 저에게 기회가 전혀 안 보였어요. 계속 공격만 당하고 막기 급급했죠. 제가 가끔 고수분들하고 많이 두는데 체감이 2000, 2100 정도 되는 분이랑 뒀을 때 느낌 되는 분이랑 뒀을 때 느끼는 압박감을 받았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기에 이렇게 된 거지? 퍼포먼스 rating 1900대 2100, 그리고 상대방 CP 손실률 14에 정확도 97%? 와, 이분 1700 맞나요? 보름 전만 해도 1500이었고 peak rating 1600도 넘긴 적 없던 분이 정말 무시무시하게 두시네요. 이건 지금 보니까 알게 된 건데 당시엔 분석도 안 하고 바로 일어났어요. 게임 끝나자마자 너무 빡쳐서 이 빡침은 너무 한심하게 체스를 한 저 스스로에 대한 빡침이에요. 진짜 빡쳐서 대회 단톡 바로 나가버리고 밖으로 공원으로 뛰쳐나갔죠. 아! 체스 따위 꼴도 보기 싫어. 다시 두지 않을 거야. 소리치면서 울면서 달렸다. 왜 화가 났냐면 요즘 체스 두는 것이 두려운 마음도 있고 자꾸 연패해서 rating 떨구는 것도 있고 그래서 별로 기분이 좋진 않았어요. 그런데 내가 그렇게 빡게임을 했는데, 내가 그렇게 노력을 했는데 나와 비슷한 rating의 상대에게 이렇게 무참하게 깨지다니, 난 정말 형편없구나. 체스를 두면 안 되는구나. 이런 생각이 밀려오며 울음이 터지던데요. 아, 나 체스 두다 운 건 이번이 처음인 것 같아요. 예전에 체스 오프 모임이나 대회 나갔을 때도 참패했을 때도 이 정도 좌절감을 느껴본 적이 없었는데 너무 좌절감을 느꼈달까? 그런데 상대분이 잘하신 거죠. <laughs> CP 손실 14, 정확도 97%. 인정할 수밖에 없네요. 상대분이 진짜 잘하셨어요. 사실 오늘 올릴 영상은 이게 아니었고 엔드게임 관련해서 하나 올리려 했는데 도무지 오늘의 감상을 기록하지 않을 수가 없어서 기록을 남겨봐요. 아직 대회에 달리시는 분들 파이팅! 저는 자존감 밑바닥에서부터 팍팍 찍고 다시 올라가려 합니다. 이번이 정말 좋은 약이 된 것 같아요, 저에게. 요즘 대국이 두려웠는데 이번 대회 이후로 그런 게 사라졌어. 그거 하나 좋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저의 주절거림 들어주셔서 감사해요.